코딩 교육은 뭐냐면 우리가 프로그램 언어를 배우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C 언어를 배우고 파이썬을 배우고 뭐 자바나 뭐 이런 그 어떤 프로그램 언어를 배우는 것이 아니고 코딩이라고 하는 걸 배우기 위해서 이용하는 것이.
자이로를 돌리는 에 따라서 퍼센트치가 다 달라지죠? 자, 이렇게 다 변경이 됩니다. 또 바꿔볼게요. 울트라소닉 제일 끝에 있는 거, 요거, 요 검정 거. 얘로 바꿨을 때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.
모디라는 키트를 사용해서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교육을 했는데 이 교구만을 사용해서 하는 Unplugged 활동을 통해서 컴퓨터를 사용하지 않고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되게 놀랐습니다.
오늘 인공지능 활동 교육을 했는데 내일 할 파이썬 코딩이랑 이런 게 기대가 돼요.
이거는 제가 알기로 고등학생이 만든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택배 돌리기도 만들었고 이런 식으로 주차장도. 이거는 대학교에서 만든 겁니다. 이것도 그냥 아, 이거 귀엽죠, 약간. 이거 <laughs> 이런 식으로 이거는 파이썬으로 만든 거예요. 보시면은 이렇게 자이로 센서가 기울어짐에 따라서 실제로 이 비행기가 왔다 갔다 하죠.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합니다.
이거를 백이십 도로 했는데 백이십 도로 어떻게 될까요? 얘가 백이십 도로 막 바뀌었죠. 뭐 이런 식으로.
네, 지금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?
아, 네. 저희는 이제 이거 if문이랑 이런 거 이용해서 조건을 걸어서 장애물을 회피하는 자동차를 만들었고요. 이런 식으로 센서가 감지하면 장애물이 옆으로 장애물을 돌아서 지나가는 그런 자동차를 만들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일 학년 사 반 인공지능 반도체학과인 이상윤입니다. 인간, 인, 인공지능 반도체과로서 연관이 있는 모디와 파이썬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이 유용한 기회를 인공지능 수업에서 배울 수 있어서 기분 좋았습니다. 선생님께서 자세하고 재미있는 수업으로 인해서 일곱 시간 동안 긴 시간을 지루하지 않고 유익하고 재미있게 집중하면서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의 인공지능에 대해서 배울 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